덕춘아, 나 잠깐 내려갔다 올 테니까 잠시만 변호 맡고 있어.
문제의 해결을 위해 이승으로 내려간 강림. 곧 원귀의 정체가 자홍의 동생임을 알게 되고,
김수홍, 네가 죽은 곳이 어디냐?
드디어 그의 앞에 모습을 드러낸 원귀 김수홍. 김수홍은 도대체 왜 원귀가 된 걸까요? 그리고 김자홍은 무사히 환생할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환상적인 스토리와 배경, 거기에 화려한 출연진까지 삼박자를 다 갖춘 이 영화,
고개 드세요, 김자홍 씨. 당신 아직 죄인 아닙니다.
신과 함께 죄와 벌이었습니다.
고퀄 꿀잼 병맛 무비 야매CG.